사랑하는 여러분, 오랜만에 성전뜰에 나와서 여러분들을 뵙고 있습니다. 저기 멀리서 새소리가 들리는데 <laughs> 여러분이 들릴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오늘은 이상하게 자꾸 마음이 자꾸 눈물이 나려고 그랬어요. 그래서 왜 그런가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조금 전에 제가 여러분 잘 아시는 세계무역센터 계셨던 이희돈 장로님, 이분이 천국에 가셨다는 소리를 듣게 됐어요. 참 아쉽고 서운한 것도 있어요. 많아요, 그런 게. 참 믿음의 그 크기, 신앙의 본질에 대해서 많이 영향을 끼쳤는데, 이분이 이제 마지막에 그 육성으로 녹음된 소리를 들어보니까 예수 믿으면 천국이고 예수 안 믿으면 지옥이라고 그 얘기를 육성으로 힘겹게 남기셨네요. 사랑하는 여러분, 사실입니다. 이게 사실입니다. 저는 저보다 앞서 천국에 가는 분들을 보면 첫째로는 부럽고요. 어떤 게 부럽냐면, 아, 지금쯤 주님 만났겠구나. 우리 주님을 만났겠구나. 그런 생각에 굉장히 부러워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마음이 좋은 긴장이 들어요. 그래, 우리는 반드시 곧 주님 앞에 갈 텐데 하나님 기뻐하시는데 딱 맞춰서 열심히 살아야지. 이런 마음이 다시 진지하게 일어납니다. 며칠 전에 제가 이렇게 교회 식당에 위드제이에 이렇게 있는데 저에게 밥을 차려주던 집사가 이렇게 쪼르륵 나가더니 애들하고 뭐라고 소곤소곤소곤해요. 그러면서 들어보니까 목사님 옆에 벌레 있다. 벌레 있으니까 너희들이 빨리 가서 저거 해결해라. 막 그래. 그런 소리가 들려요. 그러니까는 이 초등학교 저학년 아이들이 들어오더니 목사님 저희가 벌레 잡을 거예요. 목사님 잡아드릴게요. 막 그러면서 와요. 그래서 그 벌레를 잡으려고 그 어린 것들이 저를 지키려고 그렇게 소근대면서 종종 걸음을 치면서 목사님 벌레에 놀래게 해드리면 안 된다고 그렇게 움직이는 거를 봤어요. 제가 그걸 보면서 울컥하더라고요.
제가 그 아이들을 보호해야 되는 게 질서고 과정이고 힘인데, 제가 더 힘이 있고 이런데 이 아이들은 어느새 자기들이 목사님을 보호해야 된다고 막 그러면서 그 벌레를 잡아서 목사님 불편을 최소한으로 줄여주려고 그렇게 노력하는 거를 보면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도 이렇게 해야 되는데 하나님 조금이라도 마음 쓰게 하는 거를 못 견디고 하나님 불편할까 봐 내가 다 해드린다고 그렇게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러면 주님이 울컥 하시겠구나. 지금도 주님이 기뻐하시는 거 아니라고, 성경 말씀에 이거 없다고, 성경 말씀에서는 이거를 죄로 생각한다고, 그렇게 뜨거운 태양 아래서 땀을 흘리면서 무릎 꿇고 기도하며 차별금지법을 막아야 된다고, 진정한 차별금지가 차별이 없이 사는 사회가 어떤 사회인지 그 본질을 외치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난 것은 결코 안 된다고 그렇게 눈물을 흘리면서 소리치면서 하는 그런 성도들을 볼 때 주님이 우시겠구나. 또 하나님의 명예에 누가 되는 것을 못 견디하면서 가로막는, 우리 하나님께 그러지 말라고 가로막는 그 어린애 같은 그 우리 성도들을 보고 또 우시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진정 자기를 위해서가 아니라 온통 모든 허물을 다 뒤집어 쓰고 감옥에 가서 억울하게 있는 전광훈 목사님을 많이 생각했습니다. 오늘도 자꾸 생각하면서 이번에는 좀 다른 기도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주님께 울컥 감동을 주고 눈물을 주는 그런 자녀로 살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어떻게 하면 그렇게 매 순간 그렇게 걸을 수 있을까? 이런 지혜가 저에게도 여러분에게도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